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이세요?
이브이첨단소재
네, 매수가 비중은요?
이천오백칠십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네. 아, 그래요. 사신 이유 있으세요? 이거 추천받으셨죠?
그 단, 아, 예.
아, 어디서요? 티비에서?
<laughs> 예.
아, 그래요? 이거 주식을 좀 할 줄 아세요?
아니요, 잘 몰라요.
아, 그래요? 그러면 주식을 잘 모르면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수익을 내기 되게 어려워요.
예, 그렇더라고요.
매수, 매수 매도가 되게 힘든 종목이에요. 시가총액 조그맣고 이런 것들은 변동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싸서 사신 거죠. 이천 원이니까 우리가 되게 쉽게 접할 수 있잖아요.
이, 이, 예, 예. 예.
싸고 좋은 게 있나요? 아무래도 없죠.
없지요.
싸고 좋은 거는 되게 찾기 어려워요. 근데 좋은 게 떨어졌다 그러면 어, 그 메리트라고 하죠.
예.
이제 저 되게 좋은 게 있는 게 가격을 인하해 사실 거예요, 안 사실 거예요?
예. 사야죠.
그죠? 싼 거는 어, 좋은 게 없어요. 뭐 좋은 거는 어, 가격이 할인할 때 사잖아요.
예. 예.
그죠? 우리가 백화점에서 살 때는 세일을 하면 백화점에서 가서 사고요. 어, 다이소에도 물건 샀을 때는 한번 쓰고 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
예.
이제 그게 이제 시가총액이에요. 백화점이 시가총액이 큰 거라면 세일할 때 사는 게 좋아요.
예.
근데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세일이 많이 했죠.
예.
최근에 주가가 많이 떨어져, 그러니까 좋은 것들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예. 예.
그걸 사는 거예요.
예.
이제 앞으로 그렇게 하세요.
그, 예, 그리고,
그러면 이제 좋은, 좋은 게 뭐예요?
예. 근데 지금 그것도 매수가 삼천삼백 원인데 이번에 좀 그, 오르길래 다시 추가 매수 해갖고 그만큼 나타난 겁니다.
네. 네네. 아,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예, 이게 추세가 잘 타면 좋은데요.
예.
추세를 잘못하면 되게 손해를 많이 봐요.
예.
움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살, 나중에 살 거, 살 거라면 우리가 대형주 있죠.
예.
보면 뭐 이차 전지도 많이 빠져 있고 이차 전지 근데 비싸잖아요.
예. 예.
비싼 게 오십 퍼센트 빠졌다 그러면 되게 좋은 거예요. 가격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이게 대응하기가 어려워서 어, 주식을 잘 할지 모르면 되게 어려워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음부터 이거 싼 거 사지 마시고요.
예.
비싼 거 많이 떨어질 때 사세요.
예.
그게 훨씬 더 유리해요.
예.
삼성전자도 이번에 칠만 원까지 떨어졌죠. 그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죠.
예.
고점 대비 많이 떨어졌다 움직였잖아요.
예. 예.
십오만 원에서 벌써 지금 이십만 원 언저리까지 왔거든요. 그런 거 사는 거예요.
예.
알겠죠?
예.
예, 이번에는 이거 올, 예, 이거 올라오면 어, 삼천 원 라인이거든요.
그럼,
여기 삼천 원 라인에 매도하시면 돼요.
예. 삼천 원만 걸어놓을까요, 맨날?
예, 매일 거, 매일 걸어놓고 다음부터 이런 거 사지 마세요. 그다음에 이제 이런 티비 같은 게에서 막 종목을 얘기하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이 조그만 거 있잖아요. 만 원 밑에 있는 주식은 하지 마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사지 마세요. 알겠죠? 마음고생 많이 하니까요.
아, 예.
매일같이 삼천 원의 매도 의견 드릴게요. 거, 걸어놓으세요. 알겠죠? 한번 팔릴 거예요.